안녕하세요. 부모님 건강이 최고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관절에 좋은 음식, 그리고 사실은 오해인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부모님 무릎, 허리 건강 신경 쓰이시죠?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건 꼭 챙겨야겠다 싶으실 겁니다. 첫 번째는 등푸른생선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관절 염증을 줄여주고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줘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구워 드시거나 조림으로 챙겨드리면 좋아요. 두 번째는 녹황색채소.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관절을 보호하고 연골 손상을 늦춰줍니다. 부모님 밥상에 초록색 채소 꼭 하나씩 올려드리세요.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좋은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관절 노화를 막아줘요. 하루에 작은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다음으로는 오해하는 음식입니다. 닭발, 돼지껍데기. 많은 분들이 콜라겐이 많으니까 관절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관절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대부분은 피부에 조금 작용할 뿐이에요. 곰탕, 사골국물. 사골국물도 뼈에 좋다는 말이 있는데 실제론 칼슘보다 지방이 많아서 관절 건강과 큰 관련은 없습니다. 오히려 나트륨 섭취만 늘어날 수 있어요. 비타민 보충제 과다 복용. 비타민은 필요하긴 하지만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건 오해예요. 과다 섭취하면 간이나 신장에 부담만 줍니다. 균형이 가장 중요해요. 부모님 건강이 최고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